사실은 어떤 다이어트 방법이든지 일시적일 가능성이 높고 자기 몸에 스트레스를 주는 다이어트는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근데 교대 근무하시는 분이 그런 다이어트를 하셨으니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저는 많은 환자들을 진료해왔는데 삼십 년 가까이 돼가죠. 그 많았던 환자 중에 그런 다이어트에서 성공한 사람 별로 못 봤고, 그런 다이어트 계속 하다가 안 되니까 오신 분들만 보고 있어요.
결국 또 삼시세끼 규칙적인 식사가 답이라는 걸까요? 아, 좀 고전적인 답 아닌가요?
세끼 먹으라고 그래서 뭐 기름진 음식에 뭐, 뭐 범벅을, 기름 범벅을 만들어 먹으라는 이야기는 전혀 아닌 건 당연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칼로리를 쫙 목표치를 정하고 그걸 갖다 잘 분배해서 굶었을 때 나오는 호르몬의 분비를 억제시켜주고 마음 편하게 해주는 방법이 살 빼는데 제일 효과 있더라고요.
님은 놀라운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사실 세 분 중에 이세찬 씨를 제가 제일 걱정했거든요.
맞아, 진짜.
어? 근데 이세찬 씨는 당뇨는 아주 이제 시작 단계, 중성지방이라는 게 높아요. 그 고혈압하고 경계치 수준으로. 아버님 나이가 되면은 당뇨, 협심증, 심근경색증 뭐 하나 갖고 있어서 가족들 괴롭힐 거예요.
음. 음. 음.
충격이었죠. 그런데
허리둘레 줄고 나니까 중성지방 높았던 거 기억하시죠?
네.
이백삼십팔에서 백칠십오로 줄었어요.
많이 줄었네.
음. 어, 첫째, 내장지방 줄였거든요. 어, 둘째, 중성지방 떨어졌다는 거는 인슐린 저항성이 어느 정도 호전되고 있다는 신호예요. 어, 그래서 어, 좋은 거고. 본인 스스로가 컨트롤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럼 예후가 무지 좋은 거예요.
음. 음.
박소연 씨 한번 볼까요?
네네.
겉보기에도 확 달라진 소연님.
박소연 씨도 어이구 허리둘레를 이십 센티미터나 줄였어요.
네.
<laughs> 대단하시다. 어, 어, 그때 봤을 때는 와, 이분들 어떻게 해내실까? <laughs>
저 진짜 잘 먹었었는데 어쨌든 이 윗배랑 이런 데가 진짜 많이 없어졌어요, 저. 음.
십육 일 만의 결과라기엔 믿기 어려울 정도인데요. 중요한 건 건강한 다이어트였다는 것.
약간 좀 건강하게 뺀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사실 약을 먹어서 뺐을 때는 진짜 효과가 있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 달 동안 약을 먹으면서 입맛도 없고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뭔가 의욕 자체가 다 떨어져요. 한 달 동안 거의 십 킬로그램 가까이 빠졌거든요. 근데 그렇게 빼고 나니까 남는 게 근손실밖에 없더라고요.
이번엔 굶지 않았습니다. 영양 처방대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골고루 챙겨 먹으려 노력했죠. 그렇다고 모두 순조롭지만은 않았습니다.
제가 식단도 하고 좀 많이 한다고 했거든요. 저는 제 스스로 약간 뭔가 윗배도 빠지는 것 같고 느끼는데 주변에서 그대로인 것 같은데? 라고 얘기하니까 조금 화나더라고요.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티가 안 나나? 어, 뭐지? 약간 이런 생각이 조금 들긴 했었어요.
누구보다 열심히 했는데도 열흘이 넘도록 몸무게에 큰 변화가 없었던 소희님. 그런데 오늘 의사에게 뜻밖의 말을 듣게 됩니다.
그 김소희 씨는 몸무게에 관심이 많잖아요. 그죠? 응. 근데 저는 뭐에 관심이 많은지 알아요?
네.
체지방에 관심이 많아요.
아, 네.
음. 몸무게가 사실 별로 안 중요해요. <laughs> 저희 같은 비만 전문가들은요, 어, 몸무게 별로 안 봐요. 체지방이 빠졌나, 내장 지방이 얼마나 빠졌나를 보는데, 그, 그 보통은 다이어트 제대로 하시는 분들은 그, 그 뱃살부터 빠지죠. 뱃살 빼기 어렵다는 거는 조금 잘못된 상식이에요. 제대로 다이어트 하신 분은 뱃살부터 빠집니다.
소희님은 몸무게 이 킬로그램, 체지방량이 일 점 이 킬로그램 줄었습니다. 빠져나간 건 무거운 근육이 아니라 가벼운 지방이라는 얘기죠. 덕분에 허리둘레가 이십 센티미터나 줄었습니다.
허리둘레 한번 보세요. 이십 센티미터 줄었죠.
저 지금 윗배가
예, 예. 근데 얼굴부터 쏙 빠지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 뭐겠어요?
근육.
맞아요. 근육 소실이야. 그래서 뱃살을 안 줄고 팔다리 가늘어지고 이 근, 이 얼굴만 빠지는 사람, 그 옷 입고 나니까 티가 안 나서 겉에 보기엔 좋을 줄 몰라도 나중에 그 사람은 분명히 찐다.
그럼 건강하게 빼.
그, 그렇죠.
좋은 소식이 또 있습니다.
피검사상에서는 콜레스테롤이 엘디엘이 백삼십일에서 팔십구가 돼버렸어.
아,
전반적인 수치로 봐서 요산 툭 떨어졌고 콜레스테롤 툭 떨어졌고 꾸준히만 하시면 될 것 같아.
음, 감사합니다. 어, 네. 좋은 소식이에요.
<laughs>
이렇게 돼서 조금 미안해요. 제 몸한테. 좀 그래. 약간 눈물 날 것 같은데 어, 좀 내 자신한테 좀 그래요. 미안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이 계기로 조금 이제는 음, 좀 아껴주고 좀 귀하게 이렇게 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음.
여기다 갖고 있었는데 한 칸이 줄었어요.
뱃살이 줄어든 태준님은 그동안 작아서 입지 못했던 멋진 옷을 꺼내 입었습니다.
어이구, 그, 지금 지금 봤는데 너무 좋으세요.
네네네.
당화혈색소도 좀 많이 떨어지셨고, 네, 혈당이 한 보시면요, 백이십칠에서 백오로 좋아지셨어요.
네. 네. 네네네.
지금 무엇보다도 혈압이 많이 떨어졌네요, 보니까.
예.
매일 혈압, 콜레스테롤, 부정맥 약을 먹는 태준님. 몸무게 삼 점 삼 킬로그램, 허리둘레 십일 센티미터가 줄며 혈압과 혈당이 떨어졌습니다.
이거는 그 조금 우리끼리 표현으로는 진짜 복 받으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왜냐하면은 만으로 오십팔 세 연령대에 오시면은 약 끊는 분이 별로 없어요.
<laughs> 그렇죠.
끊을 수 있는 분이.
예.
근데 지금 살을 조금만 조절하셔도 이렇게 떨어지는 거 보니까 굉장히 그 저기 복 받으신 거예요.
네.
그 다음에 근데 피 검사 받는데 혈당도 좀 조절되고 있는 것 같아서 혈압 혈당이 같이 조절되고 있으니까 너무 행복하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끼니 거르시는 분들은 끼니를 갖다, 어, 제대로 먹게 해서 몸을 편하게 했고, 또 한 끼밖에 안 먹던 분한테 아, 이렇게 세 끼를 다 먹어도 살이 빠지는구나, 모든 분들이 공감하셨잖아요.
음. 세 끼를 잘 먹었는데 살이 빠졌다. 그래서 한 일 년 후면은 제가 어떤 변화가 있을까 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육십육 사이즈 옷을 입는 것이 목표였던 현숙님입니다.
몸무게는 한 이 점 육 킬로그램 줄었고요. 허리둘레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줄은, 줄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동안 못 입었던 옷을 입게 되고 자신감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와, 드디어 성공하셨군요. 옷보다 현숙님이 더 멋지신데요.
오, 이거 엄청나네요. 허리둘레가 구십에서 칠십이 세.
그러게요, <laughs> 선생님.
아니, 오십 대 후반이신데. <laughs> 어, 제가 봤던 분들 중에 너무 잘하셔가지고, 예.
잘한 거예요, 선생님?
예.
<laughs>
그 허리둘레 줄었다는 거는 다른 게 좋아지는 순서, 어, 신호예요. 옛날보다 사람들이 더 오래 살게 됐잖아요. 요즘은 오랜 기간 축적된 만성적인 원인에 생기기 때문에 미리 관리하고 예방하시는 게 사실은 더 중요하고, 어느 한순간 넘어가면은 진짜 수술이라든지 약물 치료라든지 전문 치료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오신 분들이 그 중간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셨던 분인데, 이분들이 지금처럼 생활 습관을 조금만 더 유-, 유지하시고 나면은 십 년, 이십 년 있다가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사시게 될 거예요.
내 삶의 파괴자 복부비만. 하지만 우린 잘못된 다이어트를 할 때가 많습니다. 굶지 않고 건강하게 먹어야 복부 비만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당신의 몸에 신호가 오기 전인 지금이 바로 기회라는 것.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귀하신 몸이니까요.